B에 자 불러.
삼 플러스 육 마이너스 사.
삼 플러스 육 마이너스 사야. 그죠? 는 A에 이, B에 십이, C에 오. 이렇게 정리되겠지? 지수 법칙 써서 이렇게 푸셔도 되고, 만약 이렇게 해도 돼. 그냥 A 육, B 구, C 사. 물론 그것도 지수 법칙인데 꼭 이렇게 뭐 꼭 덧셈 뺄셈 이거에 꼭 맞추려고 하지 말고 우리 이렇게 해서 약분해 나가는 방식도 있잖아. 그죠? B에 아, 뭐고 C제.
음.
응. C의 사 승 이렇게 되잖아. 그지? 그럼 A 여섯 개 있고 A 네 개 있어.
음.
그럼 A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있으니까 네 개는 약분하고 위에 두 개 남지. 그래서 얘네들 약분할 때는 육 빼기 사에서 여기에 이 남는다라고 쓰잖아. 그죠? 어. 괜히 모으지 마라. 그냥 바로 적어. A 제곱. 그 다음에 B는 어 약분할 거 없으니까 임마랑 임마만 처리하면 되겠네. B의 십이 승. C는 삼, 육, 사 있잖아. 그지? 그럼 C 삼 승 요거 한 개 남아있겠다. 그죠? 그러니까 그 한 개는 얘를 없애니까 오 남겠지? C의 오. 이렇게 약분의 방식 해가는 방식을 써도 좋고 쭉 다 나열한 다음에 뭐 이렇게 식을 적어도 좋고. 시험 문제 안 나와. 그죠? 자, 얘는 사분의 엑스 삼 승 와이 삼 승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바꿀게.
Y 삼승이요.
뭐라고? 아, 이승이야.
이승.
어. 자, 곱하기로 바꿀게. 곱하기로 바꿔도 되고 그냥 나눗셈으로 둬도 돼. 나눗셈으로 두겠다라는 말은 이렇게 하겠다는 말이잖아. 뭐 굳이 그런 수고를 하실 필요가 없죠. 이런 거는 그냥 문제 풀면서 계산으로만 나오는 거기 때문에 뭐 이렇게 푸세요 이런 거 없어. 안 나온다 했다 시험 문제. 그냥 문제 풀면서 계산이야. 그럼 얘는 원래 삼십육 분의 엑스 사승 와이 제곱인데 곱하기로 바꿨으니까 엑스 사승 와이 제곱이 분모로 오고 삼십육이 위로 가겠죠?
응. 응.
그죠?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삼승이 얼마지?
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음, 음, 음.
어.
음수의 홀수승은?
음수.
그렇죠. 그래서 마이너스 팔. X에
오승.
Y에 요거 처리하면 돼.
육승.
그지? 자, 절대로 모으지 말고 하나씩 해결해. 나 개수만 해결할래. 아시겠죠? 어. 색깔 바꿔서 해줄까? 자, 사, 구제.
네.
그럼 얼마?
마이너스 칠십이.
응.
이제 x 할게. x 세 개, 한 개만 남고, 어? 요거 더 처리해주면 이거 몇 개 되겠노?
여덟.
여덟 개. x 팔. 내가 왜 모으지 마라 하냐면 실제로 중학생들 시험 치는데 막 처음에 막 다 정리해놔놓고 뭐가 남아있는지 헷갈려갖고 꼭 틀려오는 케이스 있잖아, 그죠? y제곱, y제곱 없어지고 y 육만 남겠지? 어, 부호 처리 같은 거 조심해주고.
음. 음.
전혀 고등부 문제가 아닙니다. 그 다음 자, 다항식의 곱셈. 이것도 이거는 별로 해줄 필요는 못 느끼는데 하나만 할게. 하나만. 이거 할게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잖아.
그대로. 네.
얘, 얘, 얘로 세 번 해주고 또 이 녀석으로, 아니 세 번이야. 뭐, 뭐 했노? <laughs> 자, 미쳤구나. 자, 얘로 하나, 아, 하나, 둘, 그지? 그 다음 얘로 하나, 둘, 얘로 하나, 둘, 이렇게 가면 된다, 그지?
음.
불러보세요. 짭, 짭.
육 엑스 사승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육 엑스 사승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승.
이것도 방금 내 뭐 한 건지 알겠지?
네.
요거 요거 하면 플러스 이 엑스, 요거 하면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이죠.
이 엑스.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이러면 찾는 시간이 줄어드니까 육 엑스 사승 마이너스 삼 엑스 삼승 플러스 오 엑스 제곱 이 엑스 마이너스 육. 딴 거 안 한다.
음.
내가 얘기해주고 싶은 건 동류항만 정리해주면 된다는 거야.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 자, 이거 잘 보세요. 자, 한 문제씩 볼게. 그 뒷페이지에 다음 챕터지.
네.
요 페이지.
이거 다 해요.
응?
다 해요.
어, 요 페이지까지만.
아. <laughs>
자, 필수 오 번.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인마 전개식에서 엑스와이의 계수를 구하여라 그랬거든요. 그러면 이런 문제는 아주 쉬워. 그냥 얘만 전개해. 이거 원래 분배 법칙 쓰면 몇 번 분배해야 돼?
아홉 번.
그지? 세 번, 세 번, 세 번 하면 아홉 번 아이가. 그게 아니라 엑스와이만 하라고. 자, 얘랑
X끼리.
엑스와이.
얘랑 얘, 얘랑
이엑스.
응, 요렇게 곱하면 돼.
아, 끝이에요?
그럼 여기에서 일 엑스와이죠.
네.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니까 얼마?
응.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엑스와이겠지.
응. 아, 끝난 거예요?
자, 이 번 중요합니다. 뭐 하라 했느냐면 어떤 식의 전개식에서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들의 총합이라는 문제야. 자, 쉬운 문제를 내볼게. 자, 예를 들어서 x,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오에서 상수항 그리고 모든 계수의 합을 구하세요 그랬어. 자, 여기 계수 얼마고?
이.
여기 계수는 요거 더하란 말이지?
마이너스 삼. 네.
적어놔봐라. 얘 오.
오.
이렇게 하라는 말 아니야. 그럼 얼마니?
음. 사.
사잖아. 답이 사인데, 그럼 결과적으로 상수항과 계수의 합을 구하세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뭐만 없애면 그냥 답이고, 문자 요거 없애고 요거 없애면 그냥 이 식이 나오잖아.
문제.
그죠? 그럼 이 문자를 자연스럽게 없앨 수 있는 방법이 뭐겠노? x에 얼마를 넣으면 요 식이 나올까?
일.
그렇죠. 그죠? 어. x에 일 한번 넣어보자. 일 넣어서 불러봐. 뭐 되노?
이.
이.
마이너스 삼.
어.
일.
어, 이렇게 나오잖아.
네.
그지? 이렇게 풀면 돼. 내가 간단한 식을 적어서 그렇지 엄청나게 긴 식도 오 엑스 사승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어, 팔 엑스 더하기 구 뭐 이렇게 나왔어. 엄청나게 복잡하지도 않네. <laughs> 자, 이것도 오 빼기 삼 더하기 팔 더하기 구니까 x에 일만 넣어주면 나오잖아.
네.
그러면, 그러면 이거죠. 그럼 저 문제는 어떻게 풀면 된다? 결국은 f x에 일 넣어준 값.
X.
자, x에 일을 대입한 값이잖아. 그지? 식에 x는 일을 대입한 값이잖아. 세련되게 표현하자면은 f 일 값을 구하세요. 이 말 아이가 일을 대입한 값.
응.
그죠? 어, 그냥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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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러면 자, 이거 봐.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삼의 상수항 계수의 합을 구하세요랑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의 상수와 계수의 합을 구하세요 하는 문제가 나왔어. 그럼 얘는 일 더하기 일 빼기 육이니까 마이너스 사 나오겠지? 얘는 이 상태에서 일을 넣으면 될까 안 될까?
네.
돼요.
돼요?
이 식이랑 이 식이랑 똑같은 식인데 안 될 게 뭐 있나?
아,
그죠? 그래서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되느냐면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일이지. 곱하기 일 넣어주면 사지.
네.
똑같은 답 마이너스 사가 나와.
어,
왜? 너무 뻔해. 얘랑 얘랑 같은 식이니까 여기에 일 넣어서 일 더하기 일 빼기 육을 푼 거나 여기 일 넣어서 한 거나 식은 조금 달라 보이지만 결국은 같은 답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그럼 이제 이게 되는 거죠. 이 전개식에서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계수의 총합을 구했는데 그게 마이너스 십팔이래. 그럼 무슨 말이야? 에프 일이 마이너스 십팔이란 얘기지. 문제를 읽자마자 그러니까 이렇게 탁 정리되면 끝이야.
음.
에프 일은 일 넣어서 불러봐라. 뭐지?
이,
이, 삼,
곱하기.
일 마이너스 오 케이.
일,
오 케이 아니었어요? 아니요.
어, 암산했나? <laughs> 자, 이게 입말한 말 아니야. 그럼 이 곱하기 얼마가 돼야 돼?
오.
마이너스 구. 그지?
어.
그러면 일 마이너스 오 케이. 이 녀석이 얼마? 마이너스 구. 그럼 k는 이겠죠. 이렇게 푼다고.
네?
결코 결코 이거를 전개해가지고 보는 거 아니야.
아, 아니.
아시겠죠? 그 다음 이거 이거 전개식에서 x 삼 승의 계수, x 오 승의 계수를 각각 a, b라고 할 때 이거 일 번 문제야, 이 번 문제야?
응?
응?
일 번.
일 번 문제죠. 특정한 항의 계수만 물어볼 때는 뭐만 해라? 걔만 해라.
음.
그지? 자, x 삼 승 만들자. 얘는 누구랑?
오 엑스
어, 요거랑. 얘는?
사 엑스 제곱
어, 얘는?
이 엑스
어, 얘는?
어, 이거 순서 바뀌는 거야?
삼
삼.
요거랑. 그지? 그러면 x 삼 승의 계수는 자, 첫 번째 거부터 정리하면 오, 그 다음 플러스 십이, 그지? 그 다음 플러스 사, 그 다음 플러스 뭐라고?
사 칠 아, 칠.
십이.
쌤, 잠시만요.
응.
X 삼승의 제곱.
왜 저렇게 곱해요?
x 삼승을 만들어야 되니까 x랑 x제곱해야 x 삼승이고 x제곱이랑 x 해야 x 삼승이고 x 삼승이랑 상수해야 x 삼승이니까요.
음.
그럼 얘는 이십사에다가 구니까 얼마니?
삼십육.
뭐라고?
삼십육 아니에요? 아, 아, 그래요?
삼십삼이다. 자, x 오승 갑시다. 얘랑
없어요.
없죠?
네.
얘랑 없어요.
없어요.
얘랑
저거 오엑스, 오엑스.
오엑스. 오엑스 사승.
어 얘랑 어 정확하게 이해했네.
저거 사엑스.
<laughs> 자, 그럼 불러봐라. 저 위에 거 얼마고?
십.
십 엑스 오승. 그 다음 십육 엑스 오승이니까 얼마?
십육.
이십육.
이십육. 이렇게 각각 구해줬지? A 빼기 B는 얼마? 칠이가?
네.
음.
난 뺄셈을 잘 못하니까. 자, 이렇게 돼요. 알겠지? 그 밑에 확인 체크 풀어보면 됩니다.
어, 아이고.